그래서 이 아이라인과 함께 제가 이 글리터를 쓰면은 이 맨 끝에 이 부분을 사람을 정말 더 못생기게 보이게 하는구나, 희열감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성형 메이크업 맞아요. <laughs> 진짜 before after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 저는 항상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시고 지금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정말 저의 눈이 완전 다른 거를 보셨을 텐데, 제가 보통 눈화장을 가장 좀 공들여서 하는 편이고, 이전 영상에서 덮히는 눈, 처지는 눈 어떻게 좀 크게 만들 수 있는지 이런 영상 올렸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그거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정말 사람의 이미지를 정말 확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스모키 메이크업, 이제 아주 세게는 아니고 평상시에도 이제 데일리하게 하실 수 있는 내 분위기를 좀 바꿔보고 싶다, 지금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보이는데 좀 나 세 보이고 싶다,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여지없이 디올 포에버, 이건 이제 매트 타입이고요. 저는 제 메이크업 할 때는 스파츌라 이제 많이 사용해요. 왜냐면 디올 손님 도와드릴 때는 이제 디올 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브러쉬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파츌라 그리고 이 더툴랩 이 퍼프 사용합니다. 어저께 제가 버티고 버티다가 머리를 하고 왔는데, 제가 보통 2달에 한 번 정도 미용실을 가고 제가 좋아하는 이제 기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제가 탈색을 하니까 머리가 계속 자라 나오잖아요. 중간중간에는 제가 뿌리 염색만 이제 칼라 맞춰가지고 뿌리 염색은 제가 이제 보이는 부분만 이제 혼자 하는 편인데, 이제 그 안을 들춰보면은 이제 진짜 난리가 나 있거든요. <laughs> 그 몇 번 댓글에서 제 헤어 컬러를 궁금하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저는 우선 이제 탈색을 하고 이제 그 위에 이제 ash blonde 염색 그리고 토닝 이런 거를 이제 같이 해줘요. 컬러 딱 하고 나서는 조금 애쉬빛이 더 많이 나고 그레이, 뭐 실버 뭐 이런 식으로 보이다가 이 컬러가 점점 빠지면서 이제 좀 블론드로 가거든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좀 더 커버하고 싶은데 이런 앞볼 이런 데에다가 한 겹 더 올려줍니다. 근데 항상 가볍게 아주 소량씩만. 저는 개인적으로 컨실러는 좀 가장 나중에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 메이크업 끝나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눈 아래 이런데 이제 컨실러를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둥둥 뜬 얼굴이 보이는 것 같아서 디올 포에버 스킨 컨투어. 저는 이제 앞광대, 옆광대를 좀 넣고 싶어서 이 부분에 이렇게 발랐고, 여기 턱선을 좀 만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힘이 있는, 텐션이 있는 브러쉬로 블렌딩을 합니다.
아까보다 윤곽이 살아나고 있죠? <laughs> 여기 이 부분을 조금 면적을 좀 줄인다? 이런 느낌? 이 상태에서 이제 눈썹. 그래서 항상 말씀드린 이제 파우더 처리, 눈썹 주변을 좀 뽀송뽀송하게 만들고 그리고 다시 파우더 처리합니다. 애쉬한 이런 칼라 이런 걸로 가이드를 만들어요. 눈썹과 눈썹 사이를 좀 좁혀준다? 근데 여기 가까우신 분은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것도 이제 파우더 타입의 아이브로우 펜슬인데 이제 블론드 컬러고요. 그리고 이제 스크류 브러쉬로 좀 결 정리를 좀 해준 다음에, 어머, 얘를 벌써 다 썼네요. 제가 이거를 쓰려고 그랬는데 <laughs> 베네피트 아이브로우 펜슬인데 진짜 얇은 거거든요. 샤프심만큼 얇게 나오는 건데 디올 브로우 스타일러 이걸로 이렇게 좀 빈 곳을 메운다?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게 눈을 이렇게 크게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이렇게 크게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밸런스를 맞추려면은 내 눈꼬리 이 부분과 이렇게 맞을 정도? 이 정도까지 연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눈썹하고 눈하고 좀 거리가 많이 짧아요. 눈눈썹 컬러를 되도록이면은 더 죽여줘요. 좀 깝깝한 느낌이 없어지거든요. 탈색을 그래서 가끔 하긴 하는데 제가 어제는 안 했습니다. 좀 이렇게 소프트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모키 스모키 저의 이 순둥한 눈을 좀 센 언니로 만들기 전에 필수 단계로 아이메이크업 프라이머를 발라야 합니다. 꼭 꼭. 그래서 오늘 제가 쓰는 제품은 트리쉬 맥보이 이렇게 이제 아이메이크업 베이스거든요. 여기를 정말 매트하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이제 crease도 안 생기고 눈 화장 번지는 것도 없고, 오늘 메이크업이 진짜 눈에 힘을 빡 주는 거기 때문에 베이스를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여기 이런 부분까지, 그리고 눈 아래도 발라줍니다. 눈을 이래저래 확장을 하려면은 이 언더에도 이제 제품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깨끗하고 매끈한 그런 바탕을 이제 먼저 만들어주는 거죠. 이 위에다가 파우더 처리를 또 해줍니다. 정말 이 프라이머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지속력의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눈에서 계속 이제 유분이 올라오기 때문에 속눈썹 닿는 부분, 이제 아이라인 내가 바른 부분, 아무리 그게 뭐 워터프루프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게 닿다 보면 번질 수밖에 없어요. 정말 내 아이 메이크업이 하루 종일 끄떡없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단계입니다. 제가 오늘 메인으로 사용할 아이섀도우는 이 제품 나스 코롱이라는 컬러고요. 정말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이제 one pick으로 이런 컬러를 좋아하고, 이 컬러 요거를 눈 전체적으로 여기 끝에까지, 여기 요런 데까지요. 여기에 이 면적을 줄이는 게 포인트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분위기로 나가는, 여기 이 부분은 죽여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널찍널찍하게 눈 아래까지 여기 이 부분에 조금 음영을 더 준다. 이쪽에 한 번 더 이제 레이어를 하시면 돼요. 두 번째 요 칼라 이 부분 여기다가 이제 더 깊은 음영을 주는 거예요. 영역 잡기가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다가 얘를 먼저 찍으세요. 눈을 뜬 상태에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영역을 표시해 놓는 거예요. 내 눈을 이렇게 옆으로 길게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죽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부분을 다 이 컬러로 음영을 더 주면서 이제 깊이감을 주는 거죠. 제가 붓을 좀 바꿀게요. 비슷한 브러쉬긴 한데 모가 이렇게 좀 더 서 있는 그런 붓? 네, 이게 더 잘 돼요. 특히 이렇게 스모키 메이크업은 눈 모양에 따라 진짜 달라지거든요. 이제 쌍꺼풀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아웃라인이라고 하나요? 그런 식으로 된 사람들은 또 다르게 해야 되죠. 그리고 이 영역 잡는 게 좀 아무래도 나는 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기다가 사선으로 이제 테이프 붙여놓고서는 하면은 진짜 쉽거든요. 이렇게 이쪽 눈하고 이쪽 눈 보시면 좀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스모키 메이크업 하실 때는 이 정말 블렌딩이 핵심이거든요. 아이섀도우의 그 다른 컬러들이 잘 이렇게 블렌드 되게 이렇게 경계가 딱 생기지 않게. 그럼 제가 이쪽은 한번 테이프를 붙여서 보여드려 볼게요. 적당한 테이프가 없어서 그래서 얘 내 눈썹 끝부분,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내 앵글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지금 붙였습니다. 눈 뜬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삼각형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저는 이쪽 눈이 더 처졌어요, 이쪽보다. 이렇게. 이게 이제 정말 hooded eye거든요. 그래서 블렌딩을 합니다. 이렇게 잘 블렌딩을, 벌써 이렇게 좀 올라간 느낌, <laughs> 테이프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예전에 눈이 좀 이렇게 가로로 긴 눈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laughs> 여기 이 부분이 너무 처져가지고 속눈썹이 엄청 찔리는 거예요, 여기 끝에. 그래서 맨날 눈물 엄청 흘리고 화장해도 막 계속 눈물 질질질질 나고 속눈썹 계속 뽑고 그러다가 한 3년, 4년 전에 쌍꺼풀 수술을 했단 말이에요. 가쁜 제가 쌍밍아웃을 하는데 여기에 이 처진 부분을 이제 잘라낸 거죠. 절개를 했으니까. 근데 이제 그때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이제 저 같은 눈은 쌍꺼풀 수술하면은 이제 이 가로가 줄어들 거다. 옆으로 긴 눈이 좀 이렇게 짧아질 거다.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했던 스모키의 느낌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 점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여기 경계가 있으니까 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리고 아이라이너 질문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가장 많이 쓰는 아이라이너는 이제 일본 거 캔메이크 이 제품인데 진짜 굉장히 얇아요. 이 안으로 이제 아이라인 채워주기에 진짜 제일 좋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눈에 힘을 더 빡 주고 싶다. 캔메이크보다 약간 좀 두꺼운 거를 쓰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디올 제품이고요. 평소에는 이제 다크 브라운 컬러를 쓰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블랙 컬러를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눈꼬리를 빼주셔야 되는데 이제 눈꼬리를 정말 한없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지금 이 섀도우로 제가 이제 영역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 앵글하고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가 이렇게 처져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이 처진 부분에서 약간 올라간 상태로 여기 이렇게 삼각형 맞춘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눈을 이렇게 잡아 끌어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막 울퉁불퉁 이렇게 보인 거는 어차피 이제 섀도우로 다 스머징을 할 거기 때문에 가이드 맞춘다고 생각하시고 아까 그 섀도우 발라놓은 그 부분하고 부분의 앵글과 좀 맞춰지게 쭉 올려주시면 돼요. 이런 걸로 이렇게 지워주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가장 딥한 이걸로 아이라인 올려져 있는 이 부분을 다 블렌딩 하시면 돼요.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서 위에 컬러랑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게, 그래야지만 여기 있는 나의 이 처진 이 살이 올라가는 느낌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눈 처진 사람들이 화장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정말. <laughs> 제 눈도 그렇지만. 그래서 이 아이라인과 함께 스머징 되게, 지금 이 부분도 너무 경계가 안 지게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테이프를 이제 떠볼게요. 파운데이션도 좀 지워졌을 텐데 여기 이렇게 경계가 딱 보이죠? 이렇게 눈을 딱 뜨면은 안 보이지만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laughs> 숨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도 좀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아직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더 깊은 음영을 주려면은 여기에다 이제 속눈썹을 올려주면 되거든요. 스모키 메이크업이 중요한 게 또 언더 메이크업입니다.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 이걸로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이랑 좀 느낌이 확 다르죠.
지금 너무 무서워 보이지만 밑트임이라 그래야 되나? 밑트임? 옆트임? <laughs> 여기 또 가장 딥한 컬러로 정말 이렇게 얇은 플랫한 브러쉬를 가지고 경계, 그래서 아이라이너로 하셔도 되는데 먼저 이렇게 섀도우로 영역을 하시거나 이걸로 이제 가이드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좀 실패의 확률을 좀 줄이실 수 있거든요. 여기 반 정도? 이 정도부터 해서 옆으로 이렇게 쫙 늘려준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여기 이 부분에서 좀 일자로 되게, 그래야 이제 좀 뒤트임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성형 메이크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제 얼굴을 보면서 정말 깜짝깜짝 놀래고 내 눈이 이렇게 시원해질 수가 있구나 이런 거를 항상 느끼거든요. 이제 조금 더 지속력이나 더 또렷함을 원하시면은 아까 썼던 이제 정말 얇은 이런 아이라이너 그걸로 그 위에를 살짝살짝씩 이렇게 좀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썼던 브러쉬로 다시 스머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정말 이렇게 되게 자연스러운 깊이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꼭 여기 눈 아래뿐만이 아니라 아이라인도 그렇고, 그러니까 펜슬 타입하고 파우더 타입을 잘 이렇게 블렌딩을 잘 해주시면은 지속력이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 확실히 제가 말을 하면서 막 하면은 제가 평소에 그냥 제 메이크업을 할 때보다 삑사리? <laughs> 그런 게 좀 잘 나거든요. 제 눈이 그래서 이렇게 사방팔방 다 찢어진 실시간으로 <laughs> 보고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는 제가 굉장히 완전 매트한 그런 아이섀도우들로 이제 다 깔아줬는데, 제가 만약에 20대, 아니 20대가 아니라 한 30대만 됐어도 완전 이런 생 매트를 했을 거예요. 근데 나이가 또 들고 이런데 좀 이런 주름도 보이고 이런 생 매트만 하자니 좀 이렇게 텁텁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럴 때 우리가 여기에다가 좀 쉬머한 거를 좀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매트 섀도우 위에 좀 쉬머한 거를 올려주신다. 그러면 이렇게 눈이 좀 이렇게 더 확장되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튀어나온 이런 부분에 약간의 좀 반짝임 그런 거를 주면서, 제가 오늘 이제 레이어로 쓸 거는 이제 샬롯 틸버리, 제가 정말 완전 진짜 세 손가락 안에 꼽게 좋아하는 아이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여기 있는 컬러들이 전부 다 너무너무 예쁜데 몽땅 다 쉬머예요. 이렇게 쉬머만 썼을 때 눈이 좀 부어 보이는 그런 느낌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좀 매트를 깔고 그 위에 저는 좀 살짝살짝씩 올려줄 때 사용을 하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으로만 해도 너무너무 예뻐요. 근데 저는 이제 제 눈 모양에 맞게 좀 더 깊이감을 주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런 단계를 했고 살짝씩만 shimmering을 하거든요.
브라운, 그레이 약간 이런 느낌인데 너무너무 오래전부터 좋아했던 팔레트라 언젠간 한번 이거를 보여드려야지 생각을 했는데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눈에 안 보이는 부분, 이렇게 떴을 때 잘 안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발라 제낀 거고, 쉬머한 이 제품으로는 이제 눈에 보이는 부분을 바르는 거예요. 살짝씩 쉬머한 감을 올려줍니다. 정말 이렇게 살짝씩 광을 내주는 느낌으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이 글리터거든요. 제가 진짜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글리터예요. 이렇게 컬러감이 있어요. 이런 정말 광이 나면서 막 반짝반짝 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올려줄 거거든요. 어두운 컬러로만 좀 텁텁했던 눈두덩이에 쉬머함과 이제 반짝반짝한 이제 느낌을 줘서 너무 무거운 느낌이 안 나게. 제가 이 글리터를 쓰면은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뭐 쓴 거냐고. 이런 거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디올 일을 나갈 때 물론 디올 제품을 다 쓰려고는 하는데 가끔 이제 다른 브랜드 제품을 이렇게 좀 섞어서 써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근데 특히 이거를 바르면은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주 <laughs> 제일 밝은 컬러로 눈썹 이 아랫부분에 좀 하이라이트를 주는 거예요. 눈썹 뼈 있는 이 부분에다가 이 밝은 컬러 이 앞에 이 부분을 좀 더 밝혀줘요. 언더 부분에 이렇게 좀 언더 부분을 조금 더 많이 내려가지고 섀도우를 올렸는데 여기가 또 텁텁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그런 애교살 이런 느낌은 아니고 살짝만 좀 밝혀주는 느낌으로 여기 눈 밑 애교살 부분을 좀 밝혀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속눈썹을 붙일게요. 속눈썹을 붙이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붙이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 그렇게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 부분에 계속 이제 딥한 컬러로 이제 음영을 만들어줬고 아이라인까지 만들어줬잖아요. 내 눈에 맞춰서 아이라인을 그렸지만 앵글이 너무 심해지다 보면 이제 그게 부자연스러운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속눈썹으로 이제 채워주는 거예요. 이 맨 끝에 이 부분을 가장 긴 속눈썹. 보통 이런 가닥 속눈썹을 붙일 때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데 맨 끝에 이 부분은 내 눈 이 라인 이거보다 조금 띄워준 상태에서 내 눈의 아이라인 이 부분보다는 조금 위로, 이 부분하고는 가깝게 맨 끝에 처진 부분의 속눈썹은 바깥쪽으로 붙여줬어요. 내려오는 이 모양보단 조금 더 일자에 가까운 느낌으로 이제 가닥 속눈썹을 붙여준 거예요. 그리고 올라갈수록 이제 짧은 거. 제 눈이 완전 정말 짝눈인데 제가 여기를 두 개를 붙여줬어요. 긴 거를. 여기 눈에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으로. 완벽하게 대칭을 만들 수는 없지만 조금 그래도 비슷한 느낌으로 올라가게 여기 이 부분에서 속눈썹이 좀 더 이렇게 위로 올라온 그런 느낌? 이 널찍한 이 부분이 좀 이분하게 보이게. 제가 이전 영상 그 쳐진눈, 덮힌 눈 그거 할 때 계속 even하게 even하게 말하다 보니까 계속 even하게 이 말을 되게 많이 썼었는데 딱 결론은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부분. 여기까지 제가 눈 아이 메이크업을 했고 이 상태에서 이제 화장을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컨실러 써줄 거고요. 이제 밝혀주고 싶은 부분, 이런 부분에다가 브러쉬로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퍼프로 좀 빨리 해볼게요. 다크서클 가리는 느낌으로 이제 눈 밑에 이걸로 쓰기도 하지만 좀 꺼진 부분을 좀 더 채워주는 느낌? 그렇게 할 때 저는 이 부분, 이런 부분에 좀 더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밝혀줍니다. 제가 여기가 꺼졌더라고요, 많이. 이쪽에 지금 이렇게 꺼진 부분, 더 빛도 반사돼서 이 부분 꺼진 게 보일 텐데 다크서클 이렇게 눈 아래 좀 칙칙한 부분 좀 밝혀주시고 이런 부분을 좀 밝혀준다. 꺼진 부분이 좀 볼륨이 생기거든요. 나머지 양으로 이마 부분, 여기 턱 부분. 컨실러도 파운데이션과 마찬가지로 정말 정말 소량씩만 사용하세요. 정말. 제가 항상 이제 crease 안 생기게 하는 방법으로 이제 세팅 스프레이 이제 활용하시는 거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매번 스펀지 쓰는 모습으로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브러쉬로 여기 눈 밑에 이런 부분 여기를 살짝씩 좀 눌러줘요. 주름 있는데 데다가 그리고 이 위에다가 그 전에 제가 코 쉐딩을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이제 스틱, 아까 그 contour 스틱으로 했던 거, 칼라그램 제품, 그 코 쉐딩 제품 뭐 이런 걸로 했는데 오늘은 제가 이거는 알마니 제품이고 지금은 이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contour, liquid contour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주구장창 쓰는 제품 계속 똑같은 거 보여드려서 제가 오늘은 다른 제품으로 코 쉐딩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코 밑에 리퀴드 제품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요. 하도 요즘에 좀 contour, shading 이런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리퀴드 제품 이런 것도 요즘 많이 나오거든요. 블렌딩도 되게 잘 되고 그냥 손으로 슥슥슥슥 해도 되고. 이제 아까 얹어놨던 세팅 스프레이 이렇게 또 닭소리가 <laughs> 후다뷰티 요거 쓸 거고요. 내가 내 얼굴을 화장을 할 때 빼고 그렇게 내 얼굴을 들여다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 내 얼굴을 막 연구하거나 <laughs> 그럴 일이 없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고 나서 진짜 제 얼굴이, 아, 내 얼굴이 이랬구나, 내 얼굴 여기가 이렇게 짝짝이었구나, 화장하면 달라지는 거야, 뭐 익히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 이제 카메라 보면서 찍죠? 편집하려면 계속 그걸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이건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거를 더 알게 되는 거예요. 내 얼굴 내놓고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그거 안다고 그러거든요. 그게 무슨 단어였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파우더가 얼마나 이제 극적인 효과를 주는지 더 더 더 제가 알겠더라고요. 루즈 파우더 요거를 아까 컨실러 발랐던 이 부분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렇게 불필요한 광 있잖아요. 그 부분이 얼마나 얼굴을 못생기게 보이게 하는지, 오일리한 그 부분이 사람을 정말 더 못생기게 보이게 하는구나. 저도 유튜브 찍고 이거 하면서 저도 배우는 게 더 많아졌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우선 이제 반쪽만 이렇게 파우더를 발라봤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세요. 여기 이런 광 나는 데 있잖아요. 특히 이 팔자주름. 제가 이쪽이 더 팔자가 심하긴 한데 광이 있고 없고가 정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전보다 파우더를 더 사랑하게 됐어요. 와, 파우더가 진짜 이렇게 사람을 달라 보이게 하네. 그래서 제가 뭐 파우더 이 제품 저 제품 많이 가지고 있는데 또 이상하게 이 후다뷰티 이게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파우더 바른 쪽, 안 바른 쪽입니다. 네, 여기다가 살짝. 하지만 파우더도 역시 소량씩만 필요하면은 다시 뭐 빌드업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얹어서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쓸데없는 그 광, 번들거림, 번들거림 이런 게 싹 사라지니까 얼굴이 이렇게 뽀얘지고 <laughs> 팽팽해지고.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할 때 왠지 이렇게 막 희열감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화장 더 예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파우더 되게 잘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아까 이제 코쉐딩 했던 데다가 파우더 처리 좀 더 해주고요. bronzer를 또 써주겠습니다. 또 이제 한국 분들한테는 bronzer가 좀 부담스러우실 텐데 또 요거를 하는 게 얼굴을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좀 그을려주고 리프팅. 디올 새로 나온 luminizer 요걸로요. 진짜 살짝만, 그냥 정말 살짝씩만 데이트 나이트 아니면 뭐 파티 가거나 저녁 때 좋은 데 가실 때 양을 더 조절해서 쓰실 수 있고, 이런 luminizer 제품은 좀 전체적으로 써주실 때 좋고요. 포인트로 하이라이트를 더 주고 싶다. 아까 말씀드렸던 후다뷰티 파우더처럼 진짜 제가 계속 좀 손이 가는 게 그 레어뷰티의 이 하이라이터더라고요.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댓글에 하라라고 무슨 질문을 주셨는데 하라가 뭐지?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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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한참 생각했어요. 나중에 결국 알아내긴 했죠. 하이라이터를 또 줄여가지고 하라라고 해가지고 또 제가 좀 배우긴 했어요. 여러분 제가 아줌마거든요. 46살? 79년생 아줌마란 말이에요. <laughs> 요거를 얼굴 전체에 쓰는 거는 솔직히 되게 부담스러워요. 근데 이제 포인트 딱 줄 때 너무 좋고 조금만 써도 그 존재감이 이제 확 나면서 한 찌깐만 써요. 저 진짜 저 거의 요거 매일 쓰는데 아직도 요만큼밖에 안 쓰긴 했어요. 하라 중에 원탑입니다. 여기 눈 앞머리 여기에다가 일반 luminizer 제품은 얼굴 전체에 쓰시는 거 좋고 이런 건 좀 더 포인트로 쓰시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랑도 비교를 해서 물론 요걸로도 지금 제가 한 이 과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좀 더 소프트 하더라고요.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좀 존재감이 있는 하이라이터 하라 요거를 이제 쓰시면은 아 진짜 너무 달라지지 않나요? 진짜 성형 메이크업 맞아요. <laughs> 특히 이제 오늘처럼 이제 눈 빡시게 눈 화장을 이렇게 또 딥하게 하면은 이거는 제 눈이 아니거든요. <laughs> 화장을 안 한 제 눈도 저는 좋아합니다. 순둥순둥하게 보여가지고 저는 사실 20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추구미는 이제 좀 센 화장이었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때 화장 너무 진한 것도 안 이쁘잖아요. 그건 좀 슬픈 것 같아요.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화장을 좀 빡시게 할 수 있을까. 요거는 크리니크 누드팝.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인데 눈에다가 빡 줬기 때문에 블러셔는 그렇게 튀는 컬러 아니고 이름처럼 누디누디한 이런 제품으로 그나마 사용하는 것 중에 가장 좀 사용감이 보이는 제품인데 이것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입술은 최대한 좀 누디누디한 느낌으로 가려고 100번 누드룩 립 라이너고요. 100번, 100번 이 조합은 이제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 입술은 조금 이렇게 죽여주는 느낌? 그런 느낌 할 때 좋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스모키 한 김에 누드룩 이제 이 컬러로만 이제 립을 해볼게요. 디올 어딕트 100번 누드룩.
이게 이제 100번 누드룩이 약간 좀 핑크 느낌으로 더 많이 올라와요. 누드룩이랑 그 오블리케, 디올 오블리케? 그러니까 아무튼 그거랑 어떻게 차이 나는지 물어보셨었는데 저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하러 나갔을 때 비교를 해봤는데 오블리케가 훨씬 좀 베이지한 느낌, 그리고 누드룩 이제 100번은 약간 좀 핑크감이 더 많이 올라오는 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립까지 발랐습니다. 이렇게 머리까지 정리를 했고요. 본인이 내가 봐도 정말 메이크업 진짜 before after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 저는 항상 하거든요. 이게 진짜 메이크업의 힘 그리고 이제 매력인 것 같은데 정말 화장할 때마다 저는 되게 재밌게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재미를 같이 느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제가 이렇게 저 같은 이런 처진 눈, 이런 hooded eye 가지신 분들 어떻게 좀 눈을 길게 그리고 좀 이렇게 세게 <laughs> 보이는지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이렇게 도움이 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질문 주시면 열심히 댓글 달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제 영상 처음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곧 있으면 2,000명이 돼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아주 설레고 있습니다. 지금 꾸준히 제 영상 계속 봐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